네, 안녕하세요. 메뉴 읽어주는남자 메읽남입니다. 오늘은 영등포구의 문래동, 요즘 정말 핫한 곳이죠. 창작촌에 있는 대표 식당 채윤희, 채윤희라는 식당의 메뉴를 읽어드리겠습니다. 돼지갈비 소금구이 이백오십 그램이고요. 이 인분 이상 주문 가능하다고 합니다. 만 원입니다. 힘줄탕 만 팔천 원. 이게 뭔지는 저도 정확하게 모르겠네요. 가봤는데도 시켜본 적이 없어요. 닭구이 오백 그램 기준이고요. 만 오천 원입니다. 이게 여기에 대표 메뉴인데요. 그 약간 철판 같은 곳에 자글자글 나와서 엄청 식감을 자극하기도 하고, 특히 닭구이를 젓갈에 찍어 먹게끔 같이 나오거든요. 그게 아주 맛있습니다. 꼭 드셔보시고요. 네, 다음으로는 세 가지 해물, 생굴, 멍게, 피조개회 만 삼천 원입니다. 모둠 생선구이 만 팔천 원, 가리비찜 만 삼천 원, 두 가지 생선구이 만 원, 피조개 숙회 만 삼천 원, 나물전 만 이천 원. 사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메뉴는 이 중에 나물전인데, 나물을 거의 때려 박아 넣을 만큼 많이 깔아놔요. 식감이 사실 전분이 씹히다, 씹힌다기보다는 나물이 훨씬 많이 씹히거든요. 상당히 맛있고 제가 갈 때마다 시키는 메뉴이기도 합니다. 추천드립니다. 네, 다음으로는 간재미찜 만 삼천 원, 마지막으로 홍합라면 오천 원입니다. 네, 주류도 여러 종류를 판매하는데, 어, 메뉴판에 나와 있는 거는 생맥주 삼천 원. 어, 상당히 싼데 오백 밀리리터겠죠. 네, 삼천 원. 어, 이 정도면은 맥주 많이 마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처음처럼 참이슬, 네, 소주 종류죠. 최근에는 아마 진로도 있지 않을까 하는데 사천 원입니다. 한라산 오천 원, 카스 사천 원, 콜라 사이다 이천 원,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류는 아니지만 햇반 천오백 원. 네, 오늘 이렇게 첫 식당 문래동에 있는 채윤희를 한번 읽어봤습니다. 어, 처음이라 많이 어려울 수도 있었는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 세상의 모든 메뉴를 읽는 그날까지 한번 메읽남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문래동 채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